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성인 성교육의 문을 연 타오월드 이여명입니다. 저는 1997년부터 멀티 에너지 오르가즘 붐을 일으키며 국내 불모지인 성문화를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초로 4브레인 생활수행 체계를 창안하여 누구나 성, 몸, 마음, 정신의 자기관리로 건강과 행복을 얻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랑받는 명기 패키지 온라인 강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패키지는 명기 수련과 관련된 세 강좌를 묶은 것입니다. 첫 번째, 은방울 여성수련 핵심 과정은 은방울 에너지 오르가즘 정규 수련의 핵심을 압축한 내용입니다. 에너지 오르가즘 개념과 개발 단계, 명기의 조건과 원리를 근본적으로 밝히고 명기 수련의 4단계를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자세히 안내했습니다. 두 번째, 최신 강좌인 사랑받는 명기 비법은 3단계 명기 수련법과 명기 섹서사이즈 6가지, 4단계 실전 명기 테크닉을 공개한 내용으로 오로지 훌륭한 명기가 되는데 더욱 초점을 맞춘 고급 수련법들입니다. 세 번째, 최신 강좌인 명기의 6가지 조건과 명기 수련법 총정리는 명기의 6가지 조건을 탐구하고 각 조건을 충족시키는 핵심 수련법을 안내한 내용입니다. 앞에 두 강좌를 총정리하면서 수련법을 포괄적으로 보강한 강좌라고 보면 됩니다. 이 명기 패키지를 마스터하면 명기 수련의 원리를 확실히 꿰뚫고 100% 자연적 명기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이 핵심 수련만 마스터해도 자신의 오르가즘을 깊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성기관이 건강해지고 탄력성이 풍부해져 상대 남성의 조절력을 도와주며 무한한 감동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명기 패키지 수강 이점과 혜택이 상당합니다. 먼저 100만원 이상의 오프라인 수강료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세 강좌 개별 수강 대비 패키지가 33% 할인이 되며 수련 도구인 은방울과 함께 구매하면 추가로 50% 할인이 됩니다. 세 번째, 온라인 공부를 홀로 잘 할 수 있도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비법책, 강의 교재 3종, 수련 순서를 한눈에 보는 브로마이드를 모두 제공합니다. 네 번째, 20만원 상당의 상담권을 1회 제공합니다. 온라인이나 전화 혹은 대면 상담으로 수강 내용 중 궁금한 사항을 직접 상담하거나 개인의 수련 상태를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오프라인 보수교육과 그룹 미팅 참여 혜택을 드립니다. 원래는 오프라인 수강자들만 참여 자격이 있는데 온라인 수강자들도 참여 자격을 드립니다. 수강 후는 공부한 내용을 정리할 겸 각 동영상 강좌 댓글이나 체험담 게시판에 체험기를 꼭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게시자에게 장학금으로 2만 포인트 증정해 드립니다. 유익한 정보를 널리 알리는 것보다 공덕을 크게 쌓는 건 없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혜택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거의 오프라인 수강에 준하는 성공부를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온라인 수강 혜택을 파격적으로 제공합니다. 시간과 거리 문제로 직접 수강이 어려우신 분들, 명기가 되어 진짜 사랑받는 여성으로 거듭나고 싶으신 분들은 명기 패키지를 권합니다. 이제 혼자 고민하거나 수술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30년 전통의 명기 수련으로 도전해 보세요. 30여 년간 수많은 여성들이 몸소 체험해왔고 성의 신세계를 맛보고 있습니다. 타오월드 홈피와 유튜브를 보시면 실제 체험자들의 수많은 놀라운 후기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66세 된 아내가 은방울 착용으로 30대로 변한 느낌입니다. 냉대하 가려움증이 사라지고 향이 좋아졌어요. 질 내부에 살이 생겨 관계할 때 꽉 차는 느낌이에요. 성관계 시에도 질근육이 스스로 움직여서 오르가즘 상태로 아주 쉽게 도달하고 만족감도 매우 깊어졌습니다. 여성성을 회복하게 되었으며 삶의 자신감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씻으면서 질 속에 손가락을 넣어보니 전엔 매끄럽기만 하더니 은방울 착용 20일 후부터 좁쌀 같은 것이 오돌토돌 생겨나 만져졌습니다. 그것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처음엔 한 개더니 지금은 많아졌습니다. 질의 주름이 쫀쫀하고 탄력 있고요. 주름을 지나 올라가면 제 생각에 G스파 쪽인 것 같은데 그곳은 돌기가 엄청나게 길면서 풍성하게 있답니다. 등등 심지어 60대도 명기 수련으로 제2의 신혼을 맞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 수련자들의 변화 체험담들이니 믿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명기 패키지 공부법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강좌 전체를 한번 수강합니다. 그런 다음 수련 파트를 반복해서 따라하거나 교재나 브로마이드를 보며 수련법을 익히세요. 명기의 원리를 깊이 이해한 상태에서 수련 루틴을 짜서 꾸준히 운동하듯 실천하시면 됩니다. 홀로 수련은 주로 섹서사이즈, 성에너지 마사지, 성근육 단련이 핵심인데 은방울 수련은 이들 수련을 더욱 강화시켜주는 이점이 있습니다. 홀로 수련한 내용을 실전 애무, 삽입, 체위에서 응용하여 수련하면 성을 건강하게 즐기며 나날이 발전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틈틈이 에너지 오르가즘 비법 책을 정독하고 또한 러브토피아와 성선설 유튜브 방송도 꾸준히 시청하면 성의 신세계를 깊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명기 패키지 수련으로 사랑받는 에너지 오르가즘 우먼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돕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